KTV 생방송 국민행복시대 계속해서 변화의 시점을 맞은 국내 대학들의 발전 전략과 인재 양성 노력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 만나볼 곳은요. 국내 유일의 보건의료 종합대학으로 이름 높은 학교입니다.
네, 바로 을지대학교인데요. 조우현 총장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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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장님께서 먼저 학교에 대한 소개를 해주시죠.
네, 저희 을지대학교는 두 개 대학이 이제 통합해서 만들어진 대학입니다.
예.
을지대학교 의과대학하고 또 서울보건대학이 통합해서 2007년도에 을지대학교로 종합대학으로 이제 발족을 한 대학이고요.
네.
저희 대학에는 성남하고 대전에 이제 캠퍼스가 있고 또 병원이 이제 대전의 을지대학교 병원, 서울의 을지병원 이렇게 해서 이제 큰 병원 두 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을지대 하면 보건의료 특성화 대학으로 좀 유명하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실제 연구 역량 강화를 위한 노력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성과는 어떻습니까?
네, 아시다시피 21세기가 바이오 의학 시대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 대학에서도 보건의료 쪽에 연구 이런 쪽에 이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그래서 대학에서 자체적으로 연구비도 이제 지급을 하고 또 좋은 논문을 쓰신 분들한테 인센티브도 지급을 하고 있고요.
예.
또 모든 거를 다 잘하기는 어려우니까 저희가 이제 한 7개 분야를 정해서 선택 집중해서 집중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에 대학이 참 많은데요.
네.
그중에서 을지대만의 어떤 차별화된 교육 프로그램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학이 이제 중요한 목적이 교육하고 연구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교육이 아마 제일 기본적인 저희가 해야 될 일인데, 저희 대학의 기본적인 교훈이라고 그럴까?
네.
설립 이념이 인간 존중, 생명,
인간 사랑? 예.
인간 사랑, 생명 존중, 죄송합니다.
예, 예.
이 이제 저희 대학의 설립 이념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측면에서 저희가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인간 사랑 해서 이제 인성이 좋은 그런 의료인을 만드는 것하고, 생명 존중, 그거는 전문성을 가져야 생명 존중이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네.
네.
가슴이 따뜻한 인성을 가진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데 이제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네.
보건의료 분야는 건강과 생명을 다루는 분야잖아요. 총장님께서도 의료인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 평소 학생들에게 강조하는 것이 있나요?
아무래도 이제 뭐 의료인들한테, 보건 의료인들한테 이제 기대하는 거는 뭐 봉사, 헌신 뭐 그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몸이 건강하지 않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본인을 희생하면서 서비스를 해주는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원하기 때문에 그런 배려, 희생, 봉사 뭐 이런 정신들을 학생들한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총장님께서 이제 의료인 출신이시니까 본인이 스스로 행동하시면 아마 후배들이 잘 따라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자, 을지대 성년의 날 행사가 좀 특별하다고 들었는데요.
네.
올해 총장님께서 학생들에게 직접 책도 추천해 주셨고 어떤 행사가 있고 어떤 프로그램인지 소개해 주시죠.
저희가 2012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3년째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성년의 날에 하는 행사입니다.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대학에 처음 들어온 신입생들이 성년의 날을 맞으면서 좀 그런 학생들한테 특별한 의미를 좀 부여해주고 싶은 뭐 그런 뜻에서 이제 시작한 행사인데, 학생들 부모님으로부터 두 가지를 받습니다.
예. 네.
하나는 편지, 하나는 이제 자기 자녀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책. 이제 두 가지를 이제 추천을 받아서 편지는 전해주고 책은 이제 추천한 책을 저희가 사서 학생들한테 이제 전해주는 그런 행사인데요.
아.
아무래도 뭐 좀 가족과의 어떤 소통, 뭐 이제 잘 평상시에 잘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촉진시키기도 하고, 또 성년의 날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성년이 된 그런 마당에서 가져야 될 어떤 가치관이라든지 부모들이 이제 자식한테 좀 해주고 싶은 얘기, 그런 것들을 저희 대학이 좀 같이 부모님들하고 같이 하는 뭐 그런 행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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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뭐 medical tourism이라고 하죠. 한국의 의료기관을 찾아오는 외국인들이 참 많아지고 있는데요. 때문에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인력 양성하는 것이 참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학생들 가리키면서 대학에서도 국제적인 경쟁력에 이제 관심을 갖고 있고요.
네.
우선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앵커분 계시지만 영어가
English요?
예.
<laughs> 네.
<laughs> 국제적인 그런 경쟁력 갖추는 데 있어서는 기본이기 때문에 저희가 졸업인증제를 하면서 영어 수준이 이제 일정 수준 돼야지만 졸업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국제적인 어떤 자격, 면허 이런 것들을 좀 갖는 것들을 많이 추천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환자분들은 이제 우리나라로 오시는 분들이 있지만 또 학생들은 외국으로 그 잡을 찾아서 이제 진출들을 하게 되니까 국제적인 어떤 그 자격증을 갖는 것들을 저희가 많이 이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미국 검안 보조사 면허증이라든지 또 세포진단 자격증이라든지 또 뭐 미국 물리치료사 면허 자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취득할 수 있는 그런 지원들을 이제 저희가 하면서 좀 학생들이 국제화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국내 유일 보건의료 특성화 대학이라는 점에서 다양한 산학 협력도 있어야 할 것 같은데 대표적인 것들 좀 짚어주신다면요.
네, 그 대학들이 이제 갖고 있는 그 역량들, 뭐 지식이나 기술이나 뭐 이런 부분들을 산업화하는 것들이 뭐 상당히 이제 중요한 일이고, 그래서 이제 그런 쪽에도 이제 저희가 산학 협력 이런 쪽에도 이제 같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역 내에 있는 그런 그 중소기업이라든지 또 최근에는 그 지방자치단체 성남시하고 같이 이제 고령 친화 체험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운영한다든지, 또 그 저희 성남시에 그 산업단지가 있어요.
네.
그 산업단지에 있는 기업들하고 같이 그 계약학과 해서 뭐 교육 프로그램을 저희가 같이 운영을 한다든지 그런 뭐 여러 종류의 그 산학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지역 주민들의 기대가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어떤 지역을 위한 어떤 활동, 지역을 위한 어떤 공헌 활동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떤 것들을 하고 계시고 또 성과, 교육 성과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역사회에 그 뭐 대학이 혼자 있는 게 아니고 지역사회하고 같이 하는 뭐 이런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대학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가야 될 방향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네. 예.
예를 들면 최근에 저희가 그 저희 대학이 있는 그 지역의 경찰서가 수정경찰서예요. 그래서 이제 경찰서하고 같이 MOU를 맺어서 경찰서에 계신 그 순경 경찰관들에 대해서 심폐소생술 교육을 저희가 전부 다 이제 시켜드렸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그 예를 들면 경찰관들이 이제 근무하면서 위급한 생명이 위급한 그런 환자분들을 만났을 때 직접 심폐소생을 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이제 키워드리는 교육을
네. 바로. 네.
예.
했는데, 뭐 예를 들면 그런 거라든지 또 저희가 유아교육과가 있으니까 성남시에 이제 어린이집을 하나 위탁 운영을 하면서 좀 양질의 좋은 그런 그 유아교육을 한다든지
예.
네.
뭐 이런 것들, 뭐 그 외에 이제 지역사회와 같이 하는 뭐 여러 종류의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을지대학교가 현재 대전과 성남에 캠퍼스가 있는데요. 근데 2017년에는 또 의정부 캠퍼스도 개교할 예정인데요.
예.
어떤 효과가 기대되는지 더불어 또 학교 발전을 위한 앞으로의 계획도 말씀해 주시죠.
네. 그 말씀드린 것처럼 그 저희가 이제 대전 캠퍼스에는 의과대학하고 간호대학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거기는 의료 분야의 연구, 뭐 또 대학 병원하고 같이 의료 서비스 이런 것들을 이제 하고 있고요. 성남 캠퍼스에는 그 보건과학대학, 보건산업대학 해서 보건계열의 이제 대학들이 이제 성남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보건과 관련된 분야의 이제 교육 연구를 이제 하는 캠퍼스인데, 저희가 의정부 지역에 이제 좀 그 한 4만 평 정도 부지를 마련을 해서 두 가지를 하려고 합니다.
네.
하나는 의정부 지역 주민들을 위한 그 의료 서비스, 그러니까 최첨 병원을 한 1,000병상 규모의 병원을 지어서 그 지역 주민들을 위한 의료 서비스를 이제 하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또 그거하고 이제 더불어서 좀 보건의료 분야의 어떤 새로운 그런 그 보건의료 학문 그런 부분들을 그쪽 캠퍼스에서 좀 발전시켜서 새로운 보건의료 분야의 어떤 교육 뭐 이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희가 이제 뭐 교육부라든지 유관기관들하고 협의를 이제 좀 잘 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캠퍼스가 넓어지면 그만큼 바쁘실 텐데
네.
그렇죠.
좀 발전하는 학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창의교육 대학의 길. 오늘 이 시간에는 을지대학교의 교육 방침과 발전 방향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조현 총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